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지프 레니게이드 이 점 사 론지튜드 기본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신차급 중고차이고요. 무한 최저가 수입차 프로모션 대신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수입차싸게사기 도이치오토월드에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 최초 등록입니다. 휘발유 오토, 예, 지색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키로수가 상당히 짧습니다. 삼만 삼천 킬로미터, 일 년에 뭐 만 킬로미터도 안 뛴 거죠. 자, 보시겠습니다. 자, 전면부 대각선, 후측면, 전면부, 뒷면, 네, 삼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상당히 깨끗함을 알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 이 채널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인 옵션 사항은 네, 따로 설명 올리겠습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 기본적인 내비 후방 나와 있고요. 자, 보시면 네, 지금 보시면 이제 풀 오토 에어컨 나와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고요. 뒷좌석 시트. 네, 트렁크가 상당히 넓고요. 한번 보시면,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안에가 시-, 상당히 넓습니다. 자, 일종의 박스카이기도 하지만 안에가 실내 공간이 깨끗하다 알 수 있고요. 자, 보면 엔진룸 상태고 휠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시기 전에요. 자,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 하나도 없습니다. 썬루프 키 두 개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요. 보험사 보증이 당연히 되죠. 자, 단순 수리 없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당연히 보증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 차량은 대표적인 SUV 차량이면서도 약간 박스카이기도 하고 소형 SUV 어떤 어느 정도의 어떤 구분이 딱 명확하게 짓기는 어려울 정도로 용도가 다양하다라고 생각하십니다. 합니다. 네, 평일에는 출퇴근 가능하고요. 주말에는 예, 야외 활동하고 하기는 더없이 좋은 차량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사기 해가지고 검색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네, 네, 여기 보면 예, 제 얼굴이 보입니다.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인데 이걸 클릭을 하시면요. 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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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 네, 여기서 어, 모델 연식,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면 차명과 차량 번호 뒷자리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지프 레니게이드 육삼오이 요 정도만 알려주셔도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무료 코일 매트는 프리미엄 코일 마-, 카매트고요. 이십 밀리미터 확장형 코일 매트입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색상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우리 회원님들께 차량 구매권과 관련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이치오토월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자-, 가장 크고요.
예, 안에만 이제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외부 주차장 별도 가지고 있습니다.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여기서 삼백칠십 호에서 칠십칠 호, 그 밖에 별도 사무실에서 가장 큰 업체에서 근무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요. 한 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차 뭐 한 대 팔고 뭐 그런 뜻은 아닙니다. 제 뜻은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아무래도 이쪽에 오래 있다 보니까 회원님들보다는 제가 아무래도 도움드릴 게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충분하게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지프 레니게이드 이 점 사 론지튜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